자, 그 다음 문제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고지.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어, 동시에 접하는 케이스가 일, 삼, 사분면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사, 사분면이 있다고. 이렇게. 얘네 둘은 중심을 설정하는 게 달라야 되지. 얘를 a, 마이너스 a라고 둘 다 설정할 수 있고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만 그냥 달라진다는 얘기야. 일, 삼, 사분면은 x좌표랑 y좌표를 똑같이 설정해도 돼. 왜냐면 여기가 뿔뿔이고 여긴 마마니까. 여기는 마뿔이고 여기가 뿔마지. 그러니까 그냥 공통점이라고 하면 이거는 부호가 같다는 거고 얘랑 얘는 부호가 반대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할 때는 그 중심이 존재하는 사분면이 일, 삼이냐 아니면 이, 사냐에 따라서 중심을 아예 다르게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일, 삼, 사분면이면 일, 삼, 사분면일 때는 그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설정하고 반지름도 중심의 좌표랑 똑같아지는 거 알겠지? a제곱. 그러니까 모든 게 다 a로 표현되기 때문에 단 하나의 조건만으로 이 원의 방정식이 결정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중심이 이, 사, 사분면에 존재한다면 이렇게 세우면 절대 안 돼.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x좌표하고 y좌표의 부호를 절대로 반대로 표현을 해야 돼. 물론 문자는 전부 다 a로 표현한다는 건 공통점이지. 그럼 니들이 생각해봤을 때 학교쌤들은 이걸 더 내고 싶지 않겠니? 그지? 애들이 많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 공부는, 공부 끝까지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보면은 근데 이게 중심이 아니야. 이걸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이걸 통해서 어느 사분면에 있는 원인지를 추론을 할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면은 뭐 이런 데 있는 거잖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데, 이런 점을 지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원은 중심이 삼, 사분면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교과서 문제니까 그냥 요것만으로도 어, 이 원을 끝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y-a의 제곱은 a제곱이다 하고 이 점이 지나는 한 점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을 거야. 그럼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겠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제곱이다. 전체가 부호가 마마니까 이렇게 뿔뿔로 바꾸고 완전 제곱식 풀어주면 사 a제곱 이 에이 플러스 일은 a제곱이다. a제곱 또 하나 날라가고 식을 정돈을 해보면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오 인수분해 되네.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그치? a 뿔 일, a 뿔 오 이렇게 될 테니까 자, 뭐 하래? 그 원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시오. 두 개 다 나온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것도 한번 봐놓는 게 의미가 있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그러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이런 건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낑겨 있는 조그마한 원이 하나 있고 여기를 여기를 지나는 이렇게 좀 큰 원이 또 이렇게 하나 있다는 건 거지. 자, 이런 식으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사이즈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키워보자. 조금 더. 근데 뭐 어떤 상황인지는 알겠지 지금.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럼 이게 지금 뭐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쬐꼬만한 게 있고 이렇게 큰 게 또 하나 있다는 거야. 꼭 접한다는 얘기는 아니니까 지금 여기서. 그래서 그 숫자가 마이너스 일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겠지. 얘가 마이너스 오일 거라고. 그러면은 이 원의 방정식 조그만 애는 어떻게 써야 돼? 자, 이 마이너스 일을 실제로 우리는 어, 여기다 넣는 거잖아. 원방 프레임을 처음에 이걸로 잡았으니까. 무슨 소리인지 알지? 그래서 여기다가 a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중심의 좌표가 음수인 거를 더블 체크 해줘야 돼. 부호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이중으로 계속 생각하면서 풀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넣은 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x 플러스 오의 제곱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이십오다. 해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두 개의 원의 방정식을 다 구한 게 되는 거야 이게. 다음 문제. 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이거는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이제 두 번째 거인 거지. 첫 번째가 기울기 할 때, 두 번째가 접점을 할 때, 세 번째가 원 밖에 한 점을 알 때인데 지금 딱 이게 접점이잖아. 이 표현이 훨씬 중요하다고 했어. 뭐 위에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이건 접점으로 인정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그 접선이까지만 읽고 그냥 일단 그 접선을 구해. 그럼 얘를 어 이렇게 x, x, y, y 고쳐서 오 한 다음에 일, 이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그러면 x 플러스 이와이는 오다. 이게 일단은 그 접선이야. 얘까지 일단 딱 구했어. 그 다음에 어, 이 원위에서의 접선이 다른 원하고 또 접한다고 얘기한 거야. 그럼 여기서는 굳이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쓰는 게 아니고 아무튼 이 직선하고 이 원이 접한다는 거잖아. 맞아? 원하고 어떤 직선이 접한다고 하면은 D는 R을 쓰는 거지. 접한다고 했으니까 특히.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이 필요해지는 거야. 왜냐하면 이 D를 쓸 때 점직선 거리인데 그때 그 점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되는 거니까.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을 일단 표준형으로 고쳐야 반지름과 중심을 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a는 우변으로 넘기고 어, 십삼이 생겨야 되겠지. 구하고 사가 생겼으니까 이렇게. 그럼 얘가 지금 반지름의 제곱인 거야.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이가 되겠지. 자, 그러면 d는 r을 하기 위해서 d는 점직선 거리잖아. 원의 중심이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점직선 거리라고. 그럼 d는 얘한테 루트 오분의 바로 할 수 있겠지. 마이너스 삼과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얘도 일로 넘겨야 돼. 일반형으로 직선의 방정식도 만들어줘야 되니까 여기다 마삼하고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냐? 절대값 씌울 거니까 어, 마삼 뿔 사 마오. 그러면은 사, 사가 되겠다, 그치? 분자가. 일단 그러면 루트 오분의 사 이게 d가 되고, 근데 반지름이 지금 이게 아니고 이거 반지름의 제곱이라고 했어. 반지름은 루트 십삼 마이너스 a가 되니까 d는 r이라는 식을 세우기 위해서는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는 거야. 되지? 루트가 양쪽에 다 있으니까 뭐 양변 제곱을 해야 되겠네. 그러면 루트 오분의 사가 루트 십삼 마이너스 a니까 양변 제곱하면 오분의 십육이 십삼 마이너스 a가 되고, 그러면은 a는 십삼 마이너스 오분의 십육. 얘가 오분의 어, 육십오에서 십육을 빼는 거니까 오분의 사십구. A가 오분의 사십구다. 문제에서는 그냥 a 값을 물어봤으니까 a는 오분의 사십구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